여기 뭐 빨간색, 야, 뭐 양념 돼지갈비부터 시작해서 한우 등심, 한우 불고기, 한우 사태, 야, 한우 원 플러스 등급 매장. 네, 홍재축산입니다. 자, 남부 종합시장에서 가장 신선한 정육을 담당하신다는 우리 홍재축산을 찾았습니다. 우리 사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재축산 사장님이신데 시장을 찾아주시는, 우리 가게를 찾아주시는 고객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부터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재축산입니다.
네. <laughs> 자, 우리 홍재축산은 제가 얘기를 들으니까 고기를 직접 해서 잡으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그럼 매일매일 잡으시는 건 아니실 거고.
예, 예. 네, 맞아요. 매일매일 작업을 합니다.
아, 매일매일.
예, 예.
그럼 돼지나 소나?
네, 예. 평균적으로 이제 일요일은 예, 도축장이 쉬니까 월요일부터 이제 토요일까지 매일매일 작업을 실시하고 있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바로 그러면 고기를 여기서 잡아서 해체해서 그거를 또 부위별로 나눠서 이런 작업을 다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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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와, 그럼 그 전문가들이 다 계시는 거고.
그렇죠. 여기 있는 직원들이 다 예, 전문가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이 자리에서 지금 몇 년째 우리 영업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이제 올해 한 20년 정도 됐습니다.
20년?
예.
특별히 뭐 잘 나가는 그런 고기가 있을까요, 혹시?
아무래도 이제 남녀노소가 다 이제 제일 좋아하는 삼겹살이 이제 예.
삼겹살 또 최고죠, 최고죠.
그렇죠, 그렇죠.
삼겹살.
저희 또 이제 벌집 삼겹살이라고 해서 이제 많이 이제 하고 주 상품으로 이제 많이 팔고 있거든요.
네. 그럼 벌집 삼겹살을 직접 여기서 만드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벌집 삼겹살까지 직접 이렇게 만드셔서 판매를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가게만의 어떤 특별한 자랑거리가 있다면?
자랑거리 일단은 이제 신선한 이제 돼지고기하고 이제 소고기 이제 주 재료들이 제일 신선합니다.
아, 일단은 신선함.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주재료가 가장 신선하다.
예, 예.
네, 또!
그리고 이제 거래처들이나 이제 손님들한테 이제 배달까지 해주는 그런 서비스들도 예, 예, 예.
아, 배달도 하세요? 이야, 배달까지 완벽한 서비스를 갖추고 있는 우리 홍재축산이네요.
예. 예.
와우. 자, 홍재축산 화이팅!
화이팅!